내 이름은 루시카. 고등학생이다. 아침엔 늘 토할 것 같다.
으아!
길거리에 앉아있던 야쿠자 남자에게 토하고 말았다.
우리 형님 유품인 정장이라고 이 멍청아! 나 우리 형님한테 무슨 짓이야?
제, 죄송해요. 정말 죄송합니다. 그렇게 야쿠자의 저택으로 끌려갔다.
이 녀석이 내 정장을 더럽힌 주제에 변상도 못한다고 하지 뭡니까? 얼굴은 반반한데 어떠세요? 그래, 어쩔 수 없군 아가씨. 자기가 더럽힌 건 스스로가 해결해야지. 어떻게 살면 다른 사람 몸에 토를 할 수가 있지?
밀리? 어쩐 일이야? 이런 데서 뭐 하는 거니?
어, 이 여자 모로보시님이랑 아는 사이인가요?
응, 내 소중한 친구야. 그치, 밀리?
밀리? 초면인데.
이놈들! 모로보시님 친구분한테 이게 무슨 짓이야? 죄송합니다! 책임은 네가 지도록 한다! 으아! 죄송합니다. 대단히 실례했습니다. 여기...
늘 말하지만 손가락 하나 잘라봤자 난 아무 생각도 안 들어. 괜찮니?
아, 아, 네! 감사합니다. 보면 볼수록 미소년이었다.
저기 어떤 식으로 토하는 거야? 좀 보여줘.
당황스러웠지만 이 사람이 아니었다면 무슨 일을 당했을지 몰랐으니까 그 말대로 했다.
하하하, 괜찮네. 진짜 잘 어울려. 아주 예뻐.
수수께끼의 미소년의 이름은 모로보시. 나이는 중학생 정도인 것 같다. 학교를 쉬게 한 대신 공부를 도와주었다. 그리고 이날 일을 계기로 모로보시의 부름을 받아 저택에 드나들게 되었다. 나는 토하고 모로보시는 공부를 도와준다. 그런 관계가 매일 계속되었다. 친구가 생긴 것 같아서 기뻤다. 어느 날.
밀리, 오늘도 하자.
그게...
설마 이 관계에 대해 의문이 생긴 거야?
음...
그럴 필요 없어. 밀리 넌 웃는 얼굴보다 괴로운 듯이 토하는 얼굴이 잘 어울려.
정말?
음.
모로보시, 넌 정체가 뭐야? 왜 야쿠자들이 모두 널 따르는 거지? 조직의 보스라도 되는 거야?
보스? 난 그저 재벌일 뿐이야. 밀리 너야말로 정체가 뭐야? 왜 항상 겁에 질린 얼굴인데?
결국 내 고민을 털어놓았다. 내 학교 생활에 대한 고민이었다. 난 혼혈이라 학기 초엔 말을 거는 친구들이 많았었는데 대화하는 게 서툴러서 점점 고립되었고 지금까지 친구가 한 명도 없었다. 무엇보다 선생님이 싫다. 항상 깔보는 듯한 눈빛이다. 매일 아침 눈 뜨는 게 괴롭고 토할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야쿠자 아저씨한테 토를 해버린 거야.
그래서?
그래서? 어... 이게 다인데?
고마워. 밀리가 외톨이라 다행이야. 안 그럼 우린 못 만났을 테니까.
응. 모로보시가 기쁘면 나도 기뻐. 그날은 모로보시를 위해 진심을 담아 토했다. 최선을 다했다. 이렇게 많이 나온 건 처음이었다. 그런데
뭔가 맥 빠지네.
너무 많이 토해서 미움을 산 것 같았다.
에, 이건 고등학교 교사인가요?
그래, 밀리 담임이야. 좀 만나서 협박하고 와.
에, 뭔가 요즘 들어서 괴롭힘이 더 심해진 것 같아. 대체 왜지? 이걸 어떻게 다 옮기냐고. 선생님 때문에 전보다 더 정신적으로 불안정해졌다. 점점 학교가 싫어졌다. 그래서 야쿠자 아저씨에게 한 번 더 토하고 말았다.
으이, 들어!
마음을 얻으려고 토를 했다.
깨끗이 치워. 냄새나. 공부 도와달라고 그러는 거지? 빨리 끝내자.
아닌데. 전과 같은 관계로 돌아가고 싶은 것 뿐인데.
시키, 왜 여기 있는 거야?
미치오 씨, 오랜만이에요.
뭐 부탁할 거 없어? 뭔가 필요한 정보는?
성숙하고 예쁜 여자였다. 내가 끼어들 수 없는 세계다.
어머, 얜 왜 여기서 토하고 있는 거야? 넌 누구니?
밀리, 이제 그만 토해.
내가 싫어진 거야. 전에는 그렇게 기뻐했으면서 이렇게 될 거였으면 그때 야쿠자한테 토하지 말걸. <laughs> 사실대로 말하자. 나 거짓말했어. 미안해.
이제야 말할 마음이 생겼어?
스스로 이게 다 학교 탓이라고 변명해 왔는데 사실 나 토하는 게 취미야. 이런 말하면 이상한 애라고 생각할 것 같아서 누구한테도 털어놓을 수가 없었어. 이런 취미를 가진 내가 나도 싫어.
알고 있었어. 이제서야 털어놓는구나. 지금까지 나만 괴짜 취급하고 말이야. 사실은 그게 가장 큰 고민이었지? 물론 다른 사람한테 말하긴 어려웠겠지. 그렇지만 나한텐 전부 털어놔. 앞으론 같이 즐기자. 화해 표시로 좋은 걸 준비해놨어. 안 그래도 요즘 야쿠자한테 어떻게 벌을 내릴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마침 잘 됐네. 자, 어서 토해. 너한테 주는 선물이야. <laughs>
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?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. 또 놀러오세요. <laughs>